자영업자분들 10명 중 8명은 이걸 몰라서 많이 망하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래아입니다. 오늘은 이 코로나라는 위기 속에서도 잘 되는 곳과 힘들어진 곳, 이 두 부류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신사동 가로수길에 갔었던 적이 있어요. 근데 가로수길은 서울의 랜드마크라고 불릴 정도로 정말 유명한 그런 동네잖아요. 근데 거기서도 정말 랜드마크 역할을 하는 그런 카페가 있었어요. 알만한 분들은 다들 아실 텐데, 이제 커피스미스라고, 거기는 이제 연예인 그리고 모델, 셀럽분들이 많이 오실 정도로 그만큼 인지도가 높고 유명한 카페였는데요. 그곳조차도 폐업을 했더라고요. 이제 거기서 1차 충격을 받고 이제 가로수길 따라서 쭉 들어갔는데, 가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가로수길의 그 대로변 쪽에는 거의 대기업 브랜드가 다 이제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거든요. 대기업 화장품 브랜드, 의류 브랜드, 스포츠 브랜드, 카페나 맛집 이런 곳들이 정말 많았는데, 그런 대기업 브랜드조차도 폐업을 한 곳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보고 느낀 게, 아, 대기업 브랜드조차도 힘들어서 못 버티고 나가는 꼴인데 자영업자 소상공인 분들은 얼마나 힘든 상황일까, 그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도 잘 되는 곳들은 여전히 있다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여전히 손님이 빽빽하고 손님이 줄 서서 먹는 그런 음식점들이 많고, 여전히 사람들이 멀리서도 찾아가는 그런 맛집들이 정말 많습니다. 왜 이 코로나라는 위기 속에서도 잘 되는 곳은 여전히 잘 되고 안 되는 곳은 왜 안 되는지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볼까 하는데요. 제가 이 마케팅 일을 하면서 정말 많은 자영업자분들과 대표님을 만나왔어요. 이제 그분들을 만나오면서 느꼈던 게, 아, 시대가 이렇게 빨리 변화되고 있는데 아직도 옛날 사고방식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아직도
아, 내가 만든 음식은 맛있으니까 사람들이 알아서 찾아올 거야. 알아서 입소문 타서 사람들이 찾아올 거야. 아, 장사가 잘 되려면 우리 가게 간판이 잘 보여야 돼. 무조건 대로변에 가게가 있어야 돼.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더 최악인 건 음식점의 본질인 맛과 서비스조차도 제대로 구축을 안 해놓은 분들이 정말 많다는 거예요. 뉴스나 신문 그리고 유튜브를 좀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웹 2.0에서 웹 3.0으로 넘어가는 시대이고 메타버스, NFT, 새로운 기술들이 막 생겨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이렇게 시대가 빨리 변하고 있는데 아직도 옛날 사고방식에 갇혀있고 또 온라인 세계에 잘 적응하지 못하고 활용을 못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전 잘 되는 곳과 안 되는 곳의 차이점은 정말 명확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변화를 잘 적응을 하고 잘 활용을 하는가, 이것의 차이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이제 출퇴근하면서 지하철 많이 타셨을 텐데 지하철을 타보면 아시겠지만 거의 10명 중 10명은 핸드폰, 온라인 세상 안에서 이렇게 빠져있는 그런 시대인데, 이런 시대인데도 불구하고 온라인 시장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잘 활용하고 있지 못한다는 거는 정말 많은 반성을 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음식점이나 가게를 운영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인터넷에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사장님의 가게가 나오는지, 온라인상에서 얼마나 입지를 구축을 해놓고 있는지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내 가게가 강남 지역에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 이제 강남 맛집 키워드를 검색을 했을 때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시고요. 만약에 쌀국수집을 운영하고 계시다 하면은 강남 쌀국수 맛집, 강남 쌀국수집 이런 키워드를 검색을 했을 때 사장님의 가게가 나오는지 한번 점검을 해보세요. 검색을 했을 때 사장님의 가게가 안 나온다. 그런 반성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안 나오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아, 내 음식은 맛있는데 왜 사람들이 안 알아줄까? 왜 사람들이 찾아서 안 올까? 이렇게 상황에 대한 탓만 하고 계시다면 더 많은 반성을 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식이 정말 맛있는데 고객이 없는 이유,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이제 고객이 사장님의 가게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인터넷에 검색을 아무리 해도 사장님의 가게가 노출이 안 되고 사장님의 가게가 고객한테 소개가 안 되니까 고객은 당연히 사장님의 가게를 알 방법이 없겠죠. 요새 많이 힘들다, 자영업자분들 많이 힘든 상황이다, 이렇게 많이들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지금 이 시대가 내 가게를 홍보하기 정말 쉽고 좋은 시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는 강남 한복판에 내 가게 간판이 크게 걸려 있어야지 그거 자체가 이제 홍보가 되고 브랜딩이 됐었는데, 지금은 이 온라인 상에서 강남의 입지를 무료로 잡을 수 있는 너무나도 좋은 그런 시대예요. 이런 시대에서 여러분은 얼마나 많은 온라인 입지를 지금 선점을 하고 계신가요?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생각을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 온라인에서 강남 맛집 같은 키워드 잡으려면 마케팅 대행사 껴야 되고 그러면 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홍보 비용 들 거고 이거 다 비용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거든요. 근데 꼭 마케팅 대행사 끼지 않으셔도 이 온라인 입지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정말 무궁무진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 채널에 마케팅 대행사를 끼지 않고도 정말 쉽고 간단하게 온라인상에서 내 가게 입지를 선점을 하는 방법들을 하나씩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마케팅 대행사에 돈 쓰지 마시고 그냥 제가 알려드리는 것만 각 잡고 실천하셔도 온라인 입지 충분히 잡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까 그것만 한번 실행을 꼭 해보세요. 지금까지 저를 거쳐간 업체들이 거의 50개가 넘어요. 이렇게 많은 업체들을 관리하다 보면서 느낀 게 딱 6개월이 매출이 오르는 성공 기점이더라고요. 빠르면 3개월 차부터 매출이 오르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래도 6개월은 딱 기간을 잡으시고 온라인에서 내 입지를 구축하는 그 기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한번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한 사례를 말씀을 드리면 한 4개월 정도 전에 제 지인분이 그 동물병원을 운영을 하세요. 수의사분이신데 그분이 이제 동물병원 마케팅을 저한테 의뢰를 하셨어요. 어떻게 해야지 온라인상에서 내 병원을 홍보를 시켜야 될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4개월 동안 온라인 입지를 구축을 하는 걸 도와드렸거든요. 근데 지금 4개월 차 됐는데 거의 매출이 4배 가까이 오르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고객 데이터도 저한테 쭉 공유를 해주시거든요. 근데 거의 신규 그 고객이 4배 가까이 이제 많이 늘었고 매출도 그만큼 늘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충분히 3개월 혹은 6개월 동안 시간을 그만큼 투자하시면 온라인상에서 여러분들의 이제 입지를 선점을 하실 수 있고, 입지를 선점한 만큼 매출 상승의 효과도 충분히 보실 수 있으니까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알려드린 내용 꼭 실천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짜잔! 안녕! 안녕!